안녕하세요, 쿵푸드팬더입니다. 새벽에 너무 배가 고파서 역시 새벽에는 열린 데는 기사식당만한 데가 없죠. 그래서 오늘 여기 인천에서 제일 유명한 송림기사식당 왔습니다. 여기 제육볶음이랑 오징어볶음이 되게 유명하대요. 그래서 제육볶음이랑 오징어볶음이랑 섞어서 주문했고요. 아버지께서 국물 좀 드셔야 될 것 같아서 동태찌개도 시켰습니다. 일단 나오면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우와, 계란말이다. 이게 제육 두 개랑 오징어 하나 섞은 삼 인분입니다. 어, 국부터 한 숟갈 먹어보겠습니다. 오, 좀 짭짤하니 괜찮네요. 음. 어, 그래도 맞는데 게장도 드셔보시고.
예,
동태찌개입니다.
간장은 맞네. 간장 고추장. 다 이것도 있어.
이거 드셔보세요. 이게 처음부터 다 끓이면서 먹는 거거든요. 졸여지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징어 한 점이랑 이게 오제볶음입니다. 오제볶음. 아, 두부. 음. 동태는 세 덩어리. 와.
여러분, 게가 요만해요. 요만해요.
우리 집에 있는 거하고 똑같네.
밥도 리필.
돼지고기를 넣으니까
음.
이게 섞어서 먹는데요.
음, 아, 양념, 양념은 같지.
이게 오징어랑 어, 양념 같은 거야. 난 제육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제육 위에다가 계란말이 얹어서. 우와. 음식이 대체적으로 괜찮아요. 리필도 되고 반찬 리필도 되고 밥도 리필도 되니까 괜찮긴 한데 이게 짭짤하니까 밥을 많이 먹을 수밖에 없어. 상추쌈 같은 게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건 가격대가 안 맞겠지.
오징어는 비싸니까 조금 넣잖아.
그러니까, 많이 안 먹으면.
돼지고기는 돼지고기도 얇은 거.
또 갖고 왔어요. <laughs> 아, 아까 너무 피곤했는데 밥을 먹으니까 역시 살 것 같네요. 역시 여러분 밥 꼭 챙겨 드세요. 아, 아까 새벽에 눈이 안 떠졌는데 밥을 먹으니까 눈이 확 떠지네요. 계란말이도 세 번째예요, 세 번째. 고기가 비계가 적당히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다 아빠 간, 아빠한테 간이 다 맞아.
세니까.
음.
아버지는 명월집 거기가 제일 맛있었어요?
그 월미도 올인클루시브 호텔 옆에.
어.
아, 오늘 아침에 원픽이에요, 원픽. <laughs> 달걀. 금난되고 나서 집에서 후라이도 잘 안 해먹는데 이렇게 식당에서 계란 나오면 너무 좋아요.
먹어.
여러분, 클리어. 여러분, 오늘은 새벽에 일어나서 너무 배가 고파서 인천의 기사식당 넘버원 제일 유명하다고 합니다. 제육볶음, 오징어볶음, 오제볶음이라고 하더군요. 맛있네요. 그 고기도 얇게 썰어져서 비계층도 있고 해서. 근데 오징어 값이 비싼지 오징어는 조금 들었어요. 그냥 짭짤하니 밥에다 먹으면 되게 맛있고요. 그리고 반찬들도 어, 이 계란말이, 제가 좋아하는 계란말이랑 반찬들 나와서 너무 좋고요. 반찬들이랑 밥은 일단 무한리필, 그래서 최고. 저한테는 무한리필이 최고입니다. 간이 저한테는 대체적으로 다 세요. 짭짤하니. 싱겁게 드시는 분들은 좀 많이 짤 수 있어요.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간단하게 한 끼 잘 먹을 수 있는 곳이고요. 맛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맛있는 한 끼 잘 먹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